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생명을 주시고 눈을 뜨게 하셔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햇빛이 비추이는 이 아침, 우리의 대언자 되시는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서 제 삶을 돌아봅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감을 포함하는데 저의 말과 행동이 그분을 닮지 못했던 순간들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저의 삶이 죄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혹시 죄로 넘어졌을 때에는 다시 회개하며 즉시 일어서게 하소서. 주님, 예수님을 안다는 것이 머리로 아는 지식에 그치지 않고 삶으로 그분을 닮아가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길이요 진리신 예수님을 따라 살게 하시고 죄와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기억하게 하시고 저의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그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속에 올라오는 미움과 판단을 빛이신 예수님께 엎드림으로 용서와 긍휼을 택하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말씀 안에 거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치열하게 나를 무너뜨리려고 다가오는 악한 영적 세력들의 공격을 날마다 경험합니다. 하나님, 저의 본성으로는 미워할 수밖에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용서하며 긍휼을 베풀며 살게 하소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어둠이 아니라 빛이신 예수님처럼 반응하게 하시고 내 주변 이들을 사랑함으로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을 빛이시고 나의 대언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